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6월 28일 월요일이고요. 지금은 아침 7시입니다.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어제 저녁 늦게부터 생방을 켜서 8인 레이드를 계속 돌려줬고요. 지금 입장 티켓이 59개인데 시작했을 때 250개 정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한 190회 정도 8인 레이드를 돌아줬고, 얻은 재화는 요정도, 아이템은 요정도 먹었고, 그리고 빛의 결정은 이제 300개, 그리고 재료는 32개 정도 얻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결장 마무리하는 날이었는데, 슈페 2tier로 마무리를 했고요. 점수가 조금 낮았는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점수대가 낮아져가지고 그런지 티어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를 굳이 7시에 녹화를 하고 있는 이유는 8인 레이드 이걸 계속 더 돌려줘야 되는데 요 슈페 벨트가 없으면은 너무 차이가 심해서 그것 때문에 일단 7시에 녹화를 하면서 받아주고 있는 거고요. 방치 같은 경우는 어제 거의 못 돌려가지고 성장 던전 티켓도 거의 없고 레이드 티켓도 추가로 먹은 게 거의 없습니다. 요거 다 녹여준 거거든요. 완전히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해서 골드 던전 하나, 경험치 던전 하나, 그리고 레이드 티켓 4인 레이드 3개 정도 먹었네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마저 다 8인 레이드 신규 악연의 끝까지 다 돌려줄 거라서 내일은 진짜 아예 없는 상태에서 새로 시작을 하게 될 것 같고, 이거 일단 까주고, 제작은 급하지 않아가지고 이미 빗결이 이렇게 다 있잖아요. 빛나는 쿨감템이 다 있기 때문에 좀 뒀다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거 요거 교환해주고, 그리고 지도 교환, 빗결 교환해주고요. 운명장신구 상자, 대자연의 장신구 상자 교환해주고, 이거 붉은 정수가 조금 적으니까 요 정도 갈아주고 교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됐고, 잡화상점 들어가서 요것도 지금 아직 토파즈가 없어서 오늘은 못 사니까 모여지는 대로 사줄 생각이고요. 자, 요건 또 사야죠. 골드가 좀 많이 들긴 하는데 사주고, 지도, 소환 티켓 사주고요. 자, 영혼석도 필요한 거 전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만. 그리고 우정 포인트, 영혼석, 엘릭서 우선으로 사주도록 하고, 살 거는 다 사줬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출석 체크 보상 지도 400개, 그리고 이거 밍 멜키르 대신 넣어서 숙련작 해주고 있고, 루디 숙련작 보상. 지금 루디 엊그제 뽑았는데 꽤 많이 올랐죠. 확실히 펌핑이 돼가지고 초월 한번 또 가능하고 스킬 강화까지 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좋아요.
다 소탕해주고, 8인레이드 이거는 뭐 계속 마저 지금 제가 녹화 끝나면은 바로 마저 돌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일단 3번까지만. 오, 좋아요. 요렇게 돌아주고, 현재 전투력은 어제보다 또 1만 올라서 343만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가 좀 대규모 업데이트였기 때문에 일단 신캐는 이번 주에 나올 차례죠. 7월 1일에 신캐가 아마 나올 테고, 그리고 그 다음 주쯤에 또 새로운 시나리오 아니면 그 다다음 주쯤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신규 전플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신규 전플 대비해서 이제 문스톤은 계속 모아주면 될 것 같고, 그거 맞춰서 아마 400만 보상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루비 1000개. 그거 400만 보상 때 이제 어떤 신규 전플이 400만 보상이 저라면 가장 좋고, 에이스가 나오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제가 생각하는 400만 보상은 전설 플러스 영웅 선택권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나와도 저는 나쁘지 않습니다. 기왕이면은 가장 최근에 추가된 전플까지 다 포함된 선택권이었으면 좋겠고요. 약간 궁예 <laughs> 짓을 해보는 건데, 에이스가 400만 보상이라면 많이 아쉬울 것 같네요. 자, 일단 출석 체크하고 기부까지 하고, 자, 이렇게 해주고, 길드전 오늘 상대 살짝 봐볼까요? 와, 상당히 세네. 이게 확실히 매칭이 바뀌면서 제가 있는 길드가 지난 시즌 26위였네요. 26위였는데 요게 점수가 어느 정도 가지고 시작해서 지금 만난 상대 길드도 꽤 센 길드가 매칭이 된 것 같습니다. 아, 12등이었구나. 일단 최선을 다해서 설거지를 해봐야겠고요. <laughs> 길드 레이드는 오늘 해야 되네. 어제 안 해가지고 오늘 하면 되겠고, 자, 요거 보내주고, 미션 보상 받아주고요. 일단은 저는 오늘은 레이드 티켓 녹이는 게 계속 주력으로 해줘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새벽 동안 제가 계속 그 방송 켜놓고, 뭐 제가 방송에 앉아있진 않았지만 켜놓고 8인레이드 녹여줬는데 오늘은 그러진 않을 거고 다 녹여주고 내일 영상에서 그 결과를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